안녕하세요. 건강백세티비입니다. 혹시 오늘 식사하실 때도 국물까지 다 드셨나요? 젓갈 한 접시, 된장찌개 국물, 라면 한 그릇. 우린 모르는 사이에 짠맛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짠 음식은 고혈압, 심장질환, 콩팥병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이제는 짜게 먹는 습관을 조금씩 바꿔야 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입맛은 그대로 건강은 지키는 저염 습관 실천법 오 단계를 하나씩 쉽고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함께 시작해 볼까요? 일 단계, 내가 얼마나 짜게 먹는지 확인하기. 가장 먼저 할 일은 내 식습관을 점검해 보는 것이에요. 다음 질문에 몇 개나 해당되시나요? 국물 음식을 자주 먹는다. 김치나 젓갈을 몇 끼 먹는다. 식사 중 간장을 따로 곁들인다. 외식이 잦고 반찬이 짠 편이다. 식품 성분표를 확인하지 않는다. 세 개 이상이라면 짠맛에 익숙해졌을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바꾸면 늦지 않았습니다. 이 단계, 간을 바꾸는 재료 사용하기. 소금만 줄이면 밍밍해서 먹기 어렵죠. 그럴 땐 간을 바꾸는 재료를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면 참기름, 들기름, 마늘, 생강, 식초, 된장, 고추장, 깨소금. 이런 재료는 소금 없이도 자연스러운 감칠맛을 살려줘요. 예시로 깻잎 된장 무침은 된장과 참기름, 마늘만으로도 충분히 맛있답니다. 처음엔 싱겁게 느껴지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입맛이 바뀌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삼 단계, 국물 줄이기. 찌개, 국, 라면 맛있지만 국물 속에 들어있는 나트륨은 엄청납니다. 한 끼에 국물까지 다 마시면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을 훌쩍 넘게 되죠. 이제부터는 국물은 두세 숟가락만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 대신 나물 무침, 구이 반찬 위주 식단으로 바꿔보세요. 국물만 줄여도 혈압이 달라집니다. 사 단계, 식품 라벨 확인하기. 가공식품 드시기 전에 포장 뒷면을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나트륨 항목이 일 회 제공량 기준 오백 밀리그램 이상이면 꽤 짠 편이에요. 햄, 장조림, 김, 소시지처럼 편한 반찬일수록 나트륨 함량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가능하면 집에서 간단한 무침 반찬이나 생채소로 바꿔보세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훨씬 이롭습니다. 오 단계, 외식 줄이고 집밥 실천하기. 마지막은 바로 외식과 배달 음식 줄이기입니다. 밖에서 파는 음식은 대부분 간이 세고 엠에스지나 소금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가능하면 주 오 일은 집밥, 라면 대신 된장국, 배달음식 대신 계란찜, 두부부침 같은 간단한 집밥 반찬을 준비해보세요. 짠맛 없이도 충분히 맛있고 건강한 식탁, 여러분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한 짜게 먹는 습관 고치기 실천법 오 단계 정리해 볼게요. 식습관 자가 점검, 간을 바꾸는 재료 사용, 국물 줄이기, 식품 라벨 확인, 외식 줄이기. 한 번에 바꾸려 하지 마시고 하루에 하나씩만 실천해 보세요. 한 달 뒤 분명히 몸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실천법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에 좋은 여름 반찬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건강한 한 끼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